마이누, 대체 뭐가 문제일까? 왜 폼이 내려간 거지? 너의 볼 운반 능력이 필요해. 정말 고민이구만. 마이누야, 주급 3억 달라는 말 거짓말이지? 싸게 싸게 재계약해서 다시 폼 끌어올리고 3선에서 볼 운반만 좀 해주면 안 될까? 텐하흐 때는 그렇게 잘하더니 이번 시즌에는 갑자기 왜 그러니? Glory glory 쏭맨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쏭맨유입니다. 얼마 전부터 우리의 유스 코비 마이누가 재계약 주급을 3억 언저리를 달라고 해서 조금은 화제가 됐죠. 이에 따라 현재 활약을 보면 3억을 불렀다는 이 루머 자체가 다소 이해가 되지가 않는다는 분위기인데요. 제가 기억하는 마이누는 23, 24 시즌에 볼 운반이 정말 좋아서 아, 이제 우리도 어린 선수로 중앙이 해결되는구나 라고 느끼게 할 정도의 선수였는데, 세상에 마상에 이번 시즌은 역시나 클러치 능력은 여전하지만 그의 폼이 내려가도 정말 많이 내려갔죠. 자, 그러면 오늘은 23, 24 시즌과 24, 25 시즌에 마이누의 경기력은 어느 부분에서 차이가 있고 어느 부분에서 상당히 많이 하락하게 됐는지 선수 리뷰를 시작해보죠. 아참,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고맙습니다. 먼저 23, 24 시즌, 24, 25 시즌 스탯을 비교해보죠. 아, EPL 데이터 비교임을 참고해주세요. 먼저 피니셔 부분은 득점은 23, 24 3골, 24, 25 0골, 슈팅 수치는 0.5회, 0.7회, 유슈팅은 0.2회, 0.1회, XG는 0.89, 0.77로 내려갔네요. 이번 시즌에 비해 슈팅 시도는 늘었지만 실제 득점은 전무해요. 득점력 기복이 생기면 페널티 박스 안 마무리에서 어려움을 겪는 모습이 나오고 있네요. 패스 연계 부분은 패스 성공률은 87%로 동일하네요. 롱패스 성공률은 23, 24 53%, 24, 25 65%, 키패스는 0.6으로 동일하고 XA는 1.63, 1.36, 빅찬스 생성은 23, 24 0개, 24, 25 4개로 오히려 올라갔네요. 전체적인 패스 정확도는 유지됐고 롱패스는 확실히 조금 개선됐어요. 하지만 결정적인 기회 연계는 더 자주 만들어냄에도 실제 어시스트는 0개로 이어졌는데 이는 골을 넣어줄 수 있는 공격진의 부진이 굉장히 크겠죠. 수비 압박 부분은 태클은 23, 24 2.0에 24, 25 1.9에, 인터셉트는 0.9에 0.8에, 볼 리커버리는 4.0에 3.7에, 수비 실수로 인한 실점은 1회로 동일하네요. 수비적인 활동은 모든 수치에서 하락했어요. 특히 전방에서의 압박 빈도가 다소 내려갔는데 이는 작년보다 조금은 게으른 플레이를 보인다고 보면 되겠죠. 드리블 경합 부문은 성공적인 드리블이 2324 1.3회 58%, 2425 1.0회 48%, 지상경합 성공은 4.2회, 3.8회, 볼 소유권 상실이 8.1회, 9.2회로 상당히 올라갔네요. 파울 유도는 1.0회, 0.9회, 전반적으로 경합에서 밀리는 빈도가 증가했어요. 또한 탈압박 성공률과 시도 모두 감소했고 압박 상황에서 이겨내는 빈도가 감소하고 실수가 나오는 빈도는 높아졌네요. 이에 따라 공격 전개에서 영향력이 상당히 줄어들었죠. 파울 및 카드 부분은 파울은 2324 0.6회, 2425 1.2회, 경고는 3장, 5장, 불필요한 파울과 볼 처리 실수가 증가했네요. 카드 관리에서도 거칠어진 면모가 드러나고 있죠. 결론은 코비 마이누는 23-24 시즌에는 효율적인 마무리와 안정적인 연계를 보여줬던 반면 24-25 시즌에는 공격 연계 기회는 많아졌지만 실질적인 영향력은 줄어들었어요. 특히 볼 운반과 탈압박에서의 하락, 그리고 실책성 파울 증가가 눈에 띄는데 전체적으로 더 넓은 지역에서 움직이긴 했지만 이는 2선과 3선을 왔다 갔다 해서 그렇고요. 효율 면에서는 다소 퇴보한 시즌이 이번 시즌이다 라고 정리해볼게요. 그럼 마이누의 현재 움직임을 한번 볼까요? 마이누는 아모림의 3백에서 2선과 3선 그 어느 롤에서도 다소 애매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2선에서 mezzala 역할을 맡기자니 느린 속도, 활동량, 압박 등 아모림이 필요로 하는 2선의 필수 능력이 없음에 따라 마이누가 2선으로 나온다면 상대는 4선부터 보다 편히 볼을 뿌릴 수 있다는 의미겠죠. 또한 3선에 자리 잡는다면 이번 시즌 급격하게 떨어진 탈압박과 볼 운반 능력으로 오히려 2선에 있을 때보다 역습 위기를 보다 자주 건네줄 수 있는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볼 운반이 되지 않는다면 미드필더로서 롱패스 성공률이 좋냐라고 보면 또 60%대의 성공률을 가지고 있는 선수에게 오롯이 볼 배급만 맡길 수는 없겠죠. 정리하면 아모림의 전술 탓이라고 하기에는 24-25 시즌의 마이누는 볼 운반도 되고 있지 않고 그렇다고 롱패스 전환을 확실하게 돌려주는 것도 아니다. 즉 시급히 본인의 포지션이 2선인지 3선인지를 찾을 필요가 있고요. 한 포지션에 정착하여 폼을 끌어올릴 필요가 분명히 있다라고 정리해볼게요. 사실 마이누가 볼 운반 능력을 다시 살려준다면 3선에서 답답한 볼 순환 문제를 해결해줄 수 있어요. 이에 따라 불필요한 영입을 하지 않아도 되고 브루노는 자연스레 2선으로 올라가 보다 공격적인 모습으로 경기를 이끌어 나갈 수 있겠죠. 현재 아모림홀에서 스트라이커도 중요하지만 사실 3선과 3선에서 볼 운반과 빌드업이 되지 않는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돋보이는데 마이누만 어찌저찌 작년의 폼을 되찾는다면 상당수 좋은 경기들이 많이 나올 것이라고 저는 생각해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럼 의견 편히 남겨주세요. 아참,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글로리 글로리 맨유 파이팅!
우리 마이누는 대체 무슨 일들이 있었던 거야? 이누야, 그런데 나는 루머라고 믿는데 주급 3억은 정말 아니지 않니? 너 증명하고 주급 3억 받아라. 어?
글로리 글로리 쏭맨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화이팅!